돈 좀 내는 거 모르니? 저 돈 없어요. 이 자식이 거짓말 치지 말고 돈 당장 내놔. 안 그러면 혼난다. 어이, 어? 어? 뭐야? 음? 그만두지 못할까, 타노스? 심술? 와! 뭐야, 메카 녀석이야! 걱정하지 마세요, 타노스님. 제가 쓰겠습니다. 나와라, 섀도우봇! 타노스님은 뒤로 물러가세요. 그래, 알겠다. 넌 내가 없애겠다, 메카! 얘야, 어서 도망가라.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좋아, 상대해주마, 심술. 섀도우 펀치! 골드 슬래시! 샷! 샷! 발차기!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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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포! 예, 섀도우! 회전 키! 골드 포! 우와! 앱시없군. 이 한심한 어떻게 그만 생각보다 메카는 저한테 죄송합니다, 선생님. 긴 말 필요 없다. 넌 해고야! 나가! 내가 해고야! 선생님, 제발 그것만은 시끄러! 넌 해고야! 안 돼!
심술아, 심술아.
안 돼, 안 돼. 심술아! 와, 와, 깜짝이야. 에? 뭐야? 나 해고됐어? 무슨 소리야? 다행이다. 꿈이라서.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그게 아니라, 에이, 꿀꿀아. 내가 지난번에 메카랑 싸울 때 기억나? 혹시 섀도우, 너가 만든 로봇 섀도우보스 이용해서? 그래. 오늘도 그 꿈 꿨어. 또 안 먹었구나. 아, 메카 녀석 가만두지 않을 거야. 자자자, 새해인데 그렇게 울면 어떡해. 그래서 새해 맞이해서 새로운 로봇을 만들 메카를 반드시 없앨 거야. 뭐? 새로운 로봇을 만들어서? 그래. 새로운 로봇을 만들어서 반드시 메카를 없앨 거다! 그게 가능할까? 가능하지! 내가 누구야? 기계 전문가 심술 아니냐? 아이, 그건 맞지. 그래서 자, 두고 봐. 아주 강력한 로봇을 만들 테니까 넌 나가 있어. 어? 알겠어. 메카 녀석 두고 봐. 나 심술이가 널 반드시 꼭 없애고 말 테다. 하하하하. 그럼 지금부터 작업을 시작해볼까?
심술 녀석 아직도 작업 중이야. 새해 맞이해서 새로운 로봇을 만드나 봐. 그래, 섀도우봇 그거 막 충분한데 왜 메카 녀석 없애려고. 아, 그렇구나. 근데 몇 시간째야 지금? 벌써 3시간째야. 너무 오래 만드는 것 같은데. 근데 원래 로봇은 오래 만드는 거 아니야? 꿀꿀아. 아, 맞다. 내가 로봇에 대해 잘 몰라서 그런 거야. 도대체 무슨 로봇을 만들고 있을까? 좋아, 드디어 완성이다! 꿀꿀 놀라! 드디어 성공했다! 성공한다니? 내가 드디어 새로운 로봇을 만들었지 뭐니? 새로운 로봇? 그 로봇 이름이 대체 뭐야? 호하하하하! 이래 좋아! 섀도우봇보다 좀 더 강력해. 섀도우봇은 근접 공격을 하지만 내가 새로 만든 로봇은 원거리 공격이지. 나와라 나의 새로운 로봇 옐로우 로봇! 옐로우봇! 오, 완전 멋있다. 그러게. 이거는 메카 녀석도 없애겠는데? 당연하지. 내가 어떻게 만든 로봇인데. 근데 원거리 공격할 수 있는데 어디가 원거리 공격이야? 자세히 보면 저기를 봐봐. 어디 설마 주황색 그거? 그래. 예. 이게 점프 아이고 원거리 공격이 가는 게 보여줄까? 설마 실험 삼아 우리에게 정답! 정답! 자, 옐로봇 오렌지 천자파 공격! 아이고.
아, 파워가 굉장하다. 그러게 이거면은 메카니즘도 없애겠다.
좋아, 아주 좋아. 옐로봇을 이용하면은 메카 녀석도 없애고 당신만들도 칭찬을 받을 수 있다. 나도 수염이처럼 말이지. 메카 각오해라. 나 심술이가 이번에 반드시 없애도록 하겠다. <laughs> 빨리 빨리 와. 얼른 얼른 빨리 오라니까. 나 참. 에휴, 뭐가 저렇게 좋은 건지 뭐. 그러게 좋은 거 아니거든? 그건 뭐 때문에 왜 오라고 한 건데. 시험 삼아 한번 해야지. 우리한테 시험했잖아. 아니지. 다른 녀석한테 시험해야지. 다른 녀석? 누군데? <laughs> 나와라. 일단 나와라 옐로봇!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뭐야? 자동 움직이네? 그러게 말도 하고. 내가 자동 움직임과 말하는 시스템은 없거든. 아, 그렇구나. 옐로봇? 네. 심술님, 아이, 뭐야, 뒤쪽으로 왔어. 따라와라. 네.
저기 보이지?
네. 보입니다. 저 녀석들한테 시험을 해.
네,
네, 알겠습니다. 도대체 뭐길래 그래? 어? 나도 좀 보자. 점프! 어? 크리스마스, 뭐야? 파란 녀석아 초록 녀석이네. 그렇지. 저 파란 녀석 초록 녀석 시험하고 지난번 크리스마스 때 복수해야지. 아, 맞다. 그래야지. 안 그래도 복수하고 싶었는데 잘됐다. 그러니까. 자, 옐로봇 출동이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부탁한다. 야, 블루야, 우리 야구하자. 새해부터 야구야? 응, 재밌잖아. 아, 같이 하자, 한번. 옛날에 했던 것처럼. 야, 그치만 우리가 야구 못했지만 뭔지 알아? 뭔데? 우리 둘밖에 없어서 못했잖아. 옛날에도 우리 둘밖에 없어서 야구 못했잖아. 근데 오늘도 둘밖에 없잖아. 야구를 어떻게 해? 아, 내가 퍼플이나 오렌지한테 전화해서 한번 물어볼까? 야, 오렌지는 레드랑 여행 갔고 퍼플은 또 헬스장 간 거 너도 알잖아. 아, 맞다. 그랬었지. 그럼 야구 말고 뭐하지? 너희들 비흥 쿵 너희들. 에? 아, 뭐야? 어? 넌 누구야? 나는 쟤 왜 저래, 심술아? 아, 이름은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는가 것 같은데, 꿀꿀아. 어떻게 심술아? 아이, 여러분, 로로라고 불러, 로로.
나는 로로라고 한다.
너희들, 에? 왜? 우리 왜? 뭐 할 말 있어? 맞아. 너희들, 어? 아, 할 말이 뭔데? 말해봐. 나랑 같이 야구하자. 쟤 뭐라는 거야? 나도 몰라. 어? 야구 같이 할 거야? 응, 같이 하고 싶어. 잘했다. 마침 한 명이 모자라는데 같이 하자, 그럼.
좋아, 같이 하자.
자자, 로로, 얼른 줘봐. 내가 다 칠 테니까. 로로, 나도 준비 완료. 얼른 던져줘.
좋아, 던져주도록 해주지. 자, 간다. 울트라 슈퍼 파워볼! 아이고야.
어? 좋아, 한 번에 쳐주마. 하이야! 오! 들어갔다! 뭐야!
자, 어때? 대단하지? 내가 야구하면 엄청 잘하거든.
로로 너 잘한다. 야! 야, 그러면은 나하고 바꿔.
어? <laughs> 나 좋아. 그럼 내가 배틀로 한번 치도록 해주지. 잠시만. 자, 공 받아. 자,
각오해, 로로. 내가 한때는 투수의 달인이었다고. 자, 어디 한번 받아봐라. 슈퍼 미라클 그래. 하야! 루루야, 공이 좀 빠른데
괜찮아. 하야!
우와!
에? 뭔가 날아온다. 에? 우와!
우와, 홈런이다!
<laughs> 어때, 대단하지? 그린.
부다지만 쳤다. 너 야구 진짜 잘한다.
이 정도야 그만.
와, 야, 야구의 달인이 나타나. 야구의 달인.
하하하하하.
아이, 너희들!
어?
어? 오?
너희들 아니 오랜만이구나. 하하하하하. 이게 도대체 얼마만이래?
스콜피온이다! 어떡하지? 지금은 뽀뽀도 없는데 뭐 어떡해. <laughs> 지난번에 날 엄청나게 때렸겠다. 어디 한번 혼나고 이제부터 복수의 시간이 왔다. 자, 우선 초록 녀석 너부터 봐!
야, 넌 누구야?
네? 넌 뭔데?
친구들을 괴롭히지 마, 이 못된 녀석아. 이 못된
깡패야, 이 깡패야!
이게 나이도 나보다 나이도 엄청 어린 주제 어디 고등학생한테 감히 덤벼들고 난리야! 야, 이제 새잖아. 좀 착하게 살면 안 되냐?
내가 왜 착하게 살아야 돼?
아이고 참나, 말이 안 통하네. 그럼 내가 내 공격을 받아라. 에?
공격을 받으라니 무슨 말이야? 받아라, 오렌지파!
아이고 뭐야, 무슨 공격이지 이래.
더 강력하게 공격해줘봐. 얘들아, 오늘 무슨 해야? 오늘은 청룡이지. 그렇지. 청룡의 힘을 받아서 청룡 에너지파!
우와!
우와, 대단하다. 그러게, 스콜피오는 한 번에 날려버렸어. 아, 어때? 엄청나지? 오! 야, 로로야, 너 엄청나다. 그렇지, 이게 바로 나의 힘이라는 말씀. 야, 오늘 로로 덕분에 진짜 재밌게 놀았다. 그러니까 로로야, 이게 이 덕분이다. 정말 고맙다. 내일도 같이 놀자. 아, 그럴까? 내일도 같이 놀까? 그럼, 응, 같이 놀자, 응. 나 같이 놀고 난 친구들하고 같이 노는 게 너무 좋아. 좋아, 좋아. 내일도 같이 놀자. 그래, 좋았어. 심술아, 아니, 로봇, 진짜, 어떡해. 그니까, 애들 안 가고, 애들하고 놀잖아. 아, 아닌데. 그렇게 나온다면, 나에게 이기지! 짜잔! 로봇 통연기다! 로봇 통연기. 예. 옐로우! 들리냐? 옐로우봇! 하, 우와! 어? 로로야, 왜 그래? 너 어디 아파? 감기, 두통 있는데 우리하고 같이 노는 거 아니었어, 혹시? 로로, 아니, 옐로봇, 우리 말 들리나? 넌 악당이야! 악당인데 왜 그 녀석들하고 놀아? 그 녀석을 공격해야지! 네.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공격 시작합니다. 어, 얘가 왜 이래? 그러게? 얘 갑자기 왜 이래? 오렌지 전자파 발사! 우와! 아이고, 어떡해. 야, 야, 숨 막혔다! 야, 비켜, 비켜! 비키라고! 로로야, 왜 그래? 야, 너 왜 그래? 어디 아파? 아니, 난 요로가 아니라 옐로봇이다. 너희를 제거하겠다. 오렌지 전자파 발사! 우와, 위험해! 으아! 메카? 아, 잠깐만. 메카라면 경찰 사장님 아니세요? 어떻게 하신 거예요? 업그레이드 되셨네요. 말하자면 아주 길어. 아무튼 넌 누구냐? 너는 난 옐로봇. 옐로봇! 옐로봇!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공격해! 메카, 널 해치우겠다. 좋아, 덤벼라! 친구들을 공격하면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공격! 오렌지 전자파! 겨우 이 정도로. 하! 골드포! 예! 아이고.
예. 아, 새로운 기술을 보여주마. 간다! 골든 너클! 아, 옐로우! 일어나! 얼른 일어나! 네. 옐로우! 필살기 홀 공격해라! 네, 알겠습니다. 이 정용 오렌지파! 막아주겠다! 아! 하! 이제 내가 공격해주마! 골드 슬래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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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더! 이거 내가 포기할 것 같으냐. 마지막으로 골드포 한 방 먹여준다. 발사! 아! 에? 와! 불쌍한 내 인생! 아! 해치웠다. 메카! 에? 얘들아, 왜 그러니? 에? 뭐야, 언제 왔대? 메카, 로로 죽은 거야? 아니, 로로는 그게 무슨 말이야? 이 녀석, 얘, 우리 친구예요. 맞아요. 저희랑 같이 놀아준 친구인데, 뭐? 얘가 너희 친구라고? 네, 로로야. 로로야. 로로야, 뭐야? 어떻게 된 거지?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블루야, 그리나? 뭐야? 죽은 거 아니야? 네, 난 내가 왜 죽어? 난 만년 넘게도 살 수 있는 로봇이야. 오, 로로야, 안 죽어서 다행이야. 갑자기 왜 이래? 아이고, 이거 내 무기가 떨어져. 내 로로야. 왠지 모르게 기분이 너무 좋다. 로로 만세요. 와, 나 평생 블루와 그린이랑 같이 놀면서 살래. 야호.